안녕하세요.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강승민입니다. 불자와 비불자가 궁금해하는 불교 용어를 불교가 남긴 문화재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미륵불과 보물 제217호 부여대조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입니다. 미륵불이란 석가모니가 열반에 든 뒤 미래의 사바세계에 나타나 중생을 구제한다는 부처를 가리키는 불교교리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미륵불 신앙이 희망의 신앙으로 수용되며 폭넓게 전승되었습니다. 미륵불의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보물 제217호 부여대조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입니다. 충청남도 부여군 임천면 대조사에 있는 석조미륵보살 입상은 고려시대에 유행한 거대한 석조미륵보살의 하나로 논산에 있는 논산관측사 석조미륵보살 입상 보물 제218호와 유사한 작품입니다. 미래세계에 나타나 중생을 구제한다는 미륵보살을 형상화한 것으로 보살의 머리 윗부분과 원통형 보관이 이어지는 부분이 보수되었으며 왼쪽 어깨 일부가 부서진 상태이며 높이가 10m나 되는 크기입니다. 머리 위에는 이중의 보개를 얹은 네모난 관을 쓰고 있으며 보개의 네 모서리에는 작은 풍경이 달려있고 관 밑으로는 머리카락이 짧게 내려져 있습니다. 사각형의 얼굴은 넓적하며 양쪽의 귀와 눈은 크나 코와 입이 작게 조각되었으며 양어깨를 감싼 옷은 두껍고 무거워 보입니다. 팔의 윤곽은 몸통에 붙여 옷자락으로 겨우 표현되었고 손도 간신히 나타냈는데 오른손은 가슴에 대고 있고 왼손은 배에 대어 연꽃가지를 잡고 있습니다. 대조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은 방형의 고개와 원통형 보관, 오등신에 가까운 신체 비례, 부리부리한 눈, 넓은 화관 등을 통하여 볼 때 관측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을 모델로 하여 고려시대 전기에 조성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불교 용어와 함께 알아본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미륵불과 보물 제217호 부여대조사 석조미륵보살 입상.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아름다운 한국 불교 문화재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